보이는 것과 관련된 모든 증상이 백내장 증상입니다. 그런데 이제 대표적으로 많이 얘기하시는 증상, 첫 번째, 시야가 뿌옇게 흐려진다. 특히 혼탁형의 경우에 더 많이 생깁니다. 뿌옇게 보이는 거 거의 오십 세 이상에서 뿌옇게 보인다고 생각되시면 바로 병원에 오셔야 됩니다. 두 번째, 빛번짐과 눈부심 증상, 빛과 관련된 불편감이 생겨요. 눈으로 들어오는 빛이 백내장이 있는 수정체를 통과할 때 산란이 되기 때문에 뿌옇게 보이는데 눈이 부신다고 하고요. 그냥 빛이 번져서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사물도 퍼져 보이고 뿌옇게 보이지만 빛도 많이 번져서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런 경우도 와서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. 세 번째, 가장 뭐 초기 증상이 결국은 근거리가 잘 안 보이는 건데 우리가 흔히 노안이라고 얘기하죠. 백내장이 오지 않아도요, 이제 사십 대 중반이 되면 노안이 와서 가까이가 안 보이게 되는데 한 오십 대쯤에 이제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돋보기를 끼지 않으면 이제 안 보이게 됩니다. 이때가 이제 백내장이 시작되는 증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대비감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뭐 색감에 대한 대비감이 바, 바뀌어요. 가끔 수술하면 제가 가끔 모네 얘기를 하-, 많이 하는데 오십 세에 그린 그림과 팔십 세에 그린 그림이 색깔이 완전히 달라요. 색깔에 대한 대비감도가 떨어지고요. 반대로 백내장 수술하면 색깔이 바뀌어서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한 삼십 년 적응해서 잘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바꿔놨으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. 하지만 정상으로 돌아간 겁니다. 그 상태로 다시 적응을 해주시면 그게 정상인 겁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경을 바꿨는데 금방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사이에 또 바뀌어야 돼. 또 갑자기 안 맞아. 이게 백내장이 진행하면서 눈의 안경 도수가 계속 변동을 하는 겁니다. 백내장 진행 속도가 좀 빠른 분한테 특히 나타나는 경우가 많고요. 이런 경우는 꼭 안과에 오셔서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, 우리 안경점 사장님들도 이런 환자분들이 만나면 안경이 잘못됐다고 뭐 와서 컴플레인 하는 걸 이제 혼자 욕먹지 마시고, 그런 경우는 아, 이게 백내장이 진행을 빠르게 하고 있구나라고 생각해 주시고 안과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